오늘의 QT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2절부터 21절입니다. 제목, 마지막 회개의 기회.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목요일이 되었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기 위해 약속된 장소로 이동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락방을 떠나서 감람산으로 가서 늦은 밤 동안 기도하시면서 십자가를 준비하십니다. 마가복음 14장에 들어오면서 한 여인의 헌신과 한 제자의 낭비를 보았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주께 드려 주의 장례를 준비하는 여인과 자신의 모든 것을 잃지 않기 위해 스승마저 팔아넘긴 한 제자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결국 여인은 예수님께 헌신하였지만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한 것입니다. 무교절 첫날 유월절 양 잡는 날에 만찬을 준비하게 됩니다. 만찬을 준비하기 위해 제자 둘을 보내시는데 성내로 들어가면 사람들을 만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유월절을 예수님이 친히 준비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2절부터 16절은 유월절을 친히 준비하시다. 17절부터 21절은 가룟 유다에게 찾아온 마지막 회개의 기회. 12절에 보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는 내용이 나오는데 마가복음 14장 12절부터 21절, 마태복음 26장 17절부터 25절, 누가복음 22장 7절부터 14절, 요한복음 13장 21절부터 30절에 나옵니다. 무교절 첫 번째 날 유월절 양을 잡는 날입니다. 무교절은 14일 저녁부터 21일 저녁까지 누룩을 넣지 않는 무교병을 먹습니다. 7일 동안 집안에 누룩이 발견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타국인이든지 이스라엘에서 태어난 어떤 사람이라도 누룩이 있는 유교병을 먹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집니다. 13절에 보면 유월절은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기 위해 지키는 절기입니다. 출애굽 때 먹었던 불에 구운 어린 양 고기와 쓴나물과 무교병을 먹습니다. 어린 양을 먹는 일은 오직 예루살렘에서만 가능한데 그런 이유 때문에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듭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주민들은 유월절을 지키는 순례객들을 위하여 일정한 장소를 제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유월절 식사를 할 장소를 마련하라고 보내십니다.
17절에 보면 날이 저물어 저녁때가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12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이 준비된 그 집으로 갔습니다. 마가복음 14장 17절부터 21절의 말씀과 평행되는 구절은 마태복음 26장 20절부터 24절, 누가복음 22장 14절과 22장 21절부터 23절, 요한복음 13장 21절부터 26절입니다. 18절에 보면 나를 판다는 말은 나를 배반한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 것이라고 했는데 정확한 설명이라든지 정확한 지적은 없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요한복음 13장 21절부터 30절에서는 보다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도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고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직접 떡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출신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때 사탄이 가룟 유다 속에 들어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속히 네가 하는 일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에서는 정확하게 누구인지 알려주지 않고 또한 그 사람은 가까운 사람 중에 하나라고 하였습니다. 20절에 보면 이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대제사장들에게 넘겨주기 위해 만남을 가졌고 돈을 받기로 약속을 하였습니다. 같은 접시에 자기와 함께 빵 조각을 적시는 것은 본래 식탁 교제에서 친근함과 친교를 위한 우정의 표시라고 합니다. 그 당시 일반적인 관습이기 때문에 가룟 유다와 예수님이 한 접시에 빵을 적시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그에게 직접 설명하셨기 때문에 가룟 유다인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죄로부터 완전한 해방과 하나님과 회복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유월절 준비를 위해 제자 둘을 보내시는데 정말 헤매지 않고 잘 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예비하심으로 인해 감사하게 잘 하였습니다. 나의 삶에 있어서도 늘 부족함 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예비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삶을 평가하시면서 태어나지 않았던 것이 더 좋았을 것이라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삶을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은 어떻게 말하실지 깊이 있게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식탁의 자리에서 가룟 출신 유다에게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주어 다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였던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나를 기억하시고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데 오늘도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